안녕하세요. 저는 27살 이혜주입니다. 제주도에서 쭉 태어나고 살다가 서울 올라온 지 한 1년 조금 넘은 갓 상경한 사람이고요. 지금은 비서로 일하고 있으면서 아나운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ENFP인데 I라고 생각하는 E입니다. 애교가 있다? 애교가 있다. 아니면 차분하다? 이런 매력?
애교를 보여주실 수 있나요?
<laughs> 저는 모르겠다고 했잖아요. <laughs> 막 부리는 애교는 못하는데 그 어른들한테 할 때 그런 게 배어 있나 봐요. 그래서 할 수 없습니다. <laughs> 공감 능력이 뛰어나다. 흔히 말하는 남이 울면 나도 울어. 그게 접니다. 키는 저보다만 크면 되고 170 정도 이상이면 되는 것 같고 좀 순하게 생긴 사람이고 저랑 취향이 잘 맞는 사람, 집착하지 않는 사람. 아무래도 성격? 일단 제주도 사람이라고 하면 무조건 사투리를 써보라 그래요. 그거랑 너희 집 마당에 귤나무 있어? 너희 할머니 해녀야? 이런 질문들 좀 지겹습니다.
혹시 귤 구워 드시나요?
<laughs> 저 원래 구워 먹지 않고요. 근데 구워 먹어본 적 있는데 맛있어요. 예의 없는 거 아니면 집착하는 거 너무 싫어요. 투정 부리고 기댈 수 있는 그런 친구 사이처럼 지냈던 것 같아요. 첫 만남이요? 너무 마음에 들면 뭐 키스?
모기 목소리로 살기, 개미만한 눈으로 살기.
네. 오, 그 개미눈이면 이 얼굴에서 눈만 개미인 거. 아, 그럼 모기 목소리요?
말 없이 스킨십만 하면 살기, 말만 하고 스킨십 없이 살기.
응. 네. 평생? 말하고 스킨십 없이 살기. 말은 안 하면 좀 너무 답답할 것 같아요.
밥 먹을 때 쩝쩝거리는 사람, 다 튀기는 사람.
응. 네. 네. 더 싫은 거, 쩝쩝거리는 사람. 쩝쩝거리는 거 너무 싫어요. 같이 밥 먹기 싫어.
알고 보니 중고로 사준 선물, 내가 준 선물 몰래 중고로 팔기.
응. 아, 중고로 받은 <laughs> 선물이죠. 내가 한 선물 파는 거면 헤어지자는 거지. 아, 안 돼요.
집 앞 골목에서 키스하는데 지나가는 사람이 아빠, 전남친.
응. 네. 전 남친이 나아요. 응. 아빠 안 돼, 안 돼.
근데 여기서 추가하면은 전남친인데 전남친의 친구랑 키스하고 있어요.
네. 네. 아, 그래도 전 남친. 아빠는 안 돼요. <laughs>
방울뱀이 가지고 있는 돌 모형을 하나씩 빼시면 되는데 돌 하나당 10,000원이고 뱀이 튀어나오면 실패입니다.
네.
준비되셨으면 시작해주세요.
네. 오. 할게요. 해요. 무서워. 하나. 무서워. 둘. 셋. 넷. 안 나오는데요? 엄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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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섯. 일곱. 여덟. 아홉. 오. 으! 더 빼요? 다 해요? 응? 안 나오는데? 엄마. 엄마. 깜짝아. 다 했다. 잘했네요?
네, 원래 10개 성공하시면은 최대 상금 10만 원이신데 그 이상을 성공하셨네요. 총 상금 10만 원 획득하셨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 이런 인터뷰 영상 촬영은 또 처음이라서 조금 긴장되긴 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편안한 분위기에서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되게 재밌었던 시간이었습니다.
마지막으로 제가 솔직 담백하면 러브인 외치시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네.
솔직 담백!
러브인! 안녕!